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뒷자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자, 투톤 컬러로 아주 예쁘네요. 예, 여기 아주 예쁘고요. 여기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자, 캠리 마크 있고요. 예, 공간 굉장히 넓고요. 자, 시트가 이렇게 투톤입니다. 여기는 가죽, 여기는 알칸트라 같은 걸로, 예, 스웨드인가요? 아주 고급스럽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예, 고급차답게 아주 편안하고 조용하고, 예, 연비까지 두루 갖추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바닥에 캠리 있고요. 뒤에 송풍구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암레스트와 컵홀더, 예, 유아용 카시트, 자, 뒷유리 쪽, 자, 옆유리 쪽, 자, 그리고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에 썬루프 있고요. 자, 실내도 깨끗합니다. 자, 아주 좋은 차량, 캠리 차량이고요. 지금 최저가로, 예, 연비도 좋고 취득세 감면 혜택 받으실 수 있는 아주 가성비 좋은 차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 도요타 캠리 2.5 하이브리드 XLE 모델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하이브리드의 선두주자 같은, 예, 원조격인 캠리 차량이고요. 이 도요타 차량 그리고 캠리 차량 이런 거는 정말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팔린 차량이에요. 뭐 미국 같은 데서도 많이 판매됐고, 뭐 동남아 쪽에서도 우리나라 뭐 소나타, 그랜저, 아반떼 지나가는 거 보듯이 아주 많이 판매된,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판매된 베스트 셀링 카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13년식 모델인데요. 요때 당시만 해도, 지금은 뭐 하이브리드 차가 아주 좋게 나오겠습니다만, 초창기부터 요 일본 차들, 특히 요 토요타, 요 캠리 차, 요런 차들은 예전부터 요 기술력이, 하이브리드 기술이 우리나라보다 좋았습니다. 지금은 어떨런지 모르겠는데 10년 전만 해도 그래서 하이브리드 모델 찾으시는 분 요 캠리 차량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소개하는 차 좀 700만원대입니다. 네, 800이죠. 799만원인데요. 요 차는 특별히 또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나라에서 감면 혜택 40만원까지 취득세 감면 혜택을 받고 있고요. 아마 내년에는 그 감면 혜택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모델 구매 예정이신 분 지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는 지금 색깔도 굉장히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까, 이제 청색 계열인데, 진청색 계열인데 청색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뭐 굉장히 예쁜 컬러의, 자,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 예, 도요타 캠리 차량이고요. 지금 시동이 걸려 있으나, 예, 전기로 지금 회전이 되기 때문에 아무런 진동과 소음도 올라오지 않고요. 연비를 아주 끝내주게 타실 수 있습니다. 자, 도요타 캠리, 도요타 마크고요.
자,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예, 휠은 약간의 뭐 사용감 정도 있고요. 자, 하이브리드 모델. 자, 위쪽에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 예, 그리고 뒤쪽 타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뭐 한 90% 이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좋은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자, 캠리 대로등 모습이고요. 자, 도요타 마크 있고요. 자, 하이브리드 XEL 모델. 예, 이 차는 근데 아쉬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예, 아쉬운 유사고 차량이에요. 뭐 사고 이력이나 이런 것들은 전화 연락 주시면은 그 카톡이나 메시지를 전송해 드릴 텐데요. 예, 큰 사고는 아니지만 유사고로 뜨는 차량이고, 자, 사고는 있으나 이게 수리가 잘, 우리가 잘 모르시는 분들, 사고차는 사면 안 되는 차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고차도 탈 수 있게 수리를 해 놨기 때문에 타시는 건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물론 뭐 이제 무사고차 사는 게 가장 좋겠죠. 근데 무사고차 대비해서 금액을 많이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일부러 유사고차만 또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일부러 사고차만 타시는 분도 있고, 일부러 전손차만 골라서 싸니까 그렇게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자, 이 차도 뭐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799만 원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도 열었고요. 자, 앞쪽, 뒤쪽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예, 이쪽에 뭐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도어 캐치, 스위치 버튼, 수납 공간, 예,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죠. 자, 그리고 바닥에 이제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자, 이쪽에 야, 요런 수납 공간, 깨알 같은 디테일. 자, 풋브레이크, 자, PCD 버튼, VDC 버튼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144,791km, 144,791km 주행했고요. 지금 뭐 전기로 회전이 되기 때문에 아주 뭐 좋습니다. <laughs> 시동이 걸린 건지 안 걸린 건지. 전기차는 전기 충전을 해야 되는데 이 차는 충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배터리가 다 끝나면은 바로 휘발유로 회전이 되고, 휘발유로 회전이 되면서 또 전기 충전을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편안하고 좋습니다. 충전할 시간도 없이 바쁘신 분들 하이브리드 모델 추천드리고요. 자, 크루즈 버튼, 핸들, 리모컨 버튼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여기 ECM 룸미러, 블랙박스, 앞에 송풍구 있고요. 자, 여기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하시면은 자, 후방 카메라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JBL 사운드 있고요. 예, 갖가지 여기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여기 에코 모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열선 시트 버튼이 있고요. 안쪽에 단자 수납 공간 다 있고요. 키는 여기 두 개 있습니다. 키 두 개 있고요. 컵 홀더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변속기, 재떨이, 수납 공간 이렇게 또 파티션으로 또 쓰실 수가 있고요. 아, 여기 하이패스도 있네요. 자, 하이패스 여기 꽂아서 쓰시면 됩니다. 하이패스 있고요. SD 카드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이렇게 스티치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A pillar 쪽, 자, 앞유리 쪽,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위쪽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아주 가성비 좋은 하이브리드의 뭐 할아버지 격이죠. 물론 뭐 대한민국에서도 이때 당시에 하이브리드가 있었어요. 그죠? 2013년식이면은 뭐 그 전에 아반떼라든지 뭐 프라이드라든지 뭐 그런 것들, 베르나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사실 옛날 뭐 그 10년 전 자동차도 뭐 10년이 지나면은 굉장히 기술력이 발달이 되는데, 이 배터리 기술도 마찬가지예요. 그때 10년 전하고 지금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이 캠리 차량은, 이 도요타 차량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 하이브리드 기술력이 아주 좋았기 때문에 오래된 이런 캠리 차량, 오래된 도요타 차량, 그리고 혼다 일본 차들, 옛날에는 뭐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그죠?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의 자동차 기술이 없었어요. 현대자동차, 뭐 기아자동차 다 마찬가지죠. 쌍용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해외 기술력 이렇게 조인 해가지고 협력을 해가지고 부품 가져다가 조립만 하는 형태고, 또 이제 그런 방식이었는데, 지금이야 뭐 일본 기술력을 제가 봤을 때는 뭐 뛰어넘었다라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 10년 전 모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확실히 일본 부품, 일본 차들이 아주 짜임새가 있고 아주 뭐 이렇게, 예, 잘 만들어진 거 정말 인정합니다. 저도 뭐 일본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은 없는데, 좋은 건 좋다, 나쁜 건 나쁘다, 인정할 건 인정하고 가야 되는데, 요때 당시에 하이브리드 차, 일본 차 굉장히 좋습니다. 자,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안심하시고 좋은 차 구매하실 수 있는 오늘 당근카에 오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하이브리드의 어떻게 보면은 좀 원조격이고, 선두주자 역할을 했던, 도요타에서도 이제 캠리 차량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린, 아주 많이 팔린 차량이고요. 잔고장 없고, 아주 정평이 나 있는, 믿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2500cc, 전기랑 가솔린이랑 쓰고 있고요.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황이지만 전기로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진동과 소음도 올라오지 않고요. 자, 연비도 아주 끝내줍니다. 연비도 아주 끝내주고요. 수입차 걱정되시는 분들, 제가 지금 소나타 하이브리드 2개 가져왔습니다. 400만원대 소나타도 2대 있어요. 그 차도 굉장히 좋고요. 수입차, 요 차는 이제 급이 좀 더 높죠. 2500cc이기 때문에, 요 차를 추천을 드리고요. 국산차로 찾으시는 분, 400만원대 찾으시는 분, 소나타 2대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시트도 굉장히 예쁘죠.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 쪽까지 아주 끝내줍니다. 자, 이 외장 컬러도 굉장히 예쁘고요. 타이어는 앞뒤 타이어 굉장히 좋습니다. 뒤에는 한 90%, 앞쪽에 한 80% 남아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이고요. 배터리가 있어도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요. 공구 키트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에어컨 필터 그런 거 같죠? 이런 거 갖가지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모습입니다. 자, 우리나라 이제 그랜저도 이제 그랜저 HG 하이브리드 이런 것들 나왔죠. 하이브리드의 그랜저부터는 HG부터 나왔죠. 그 정도 급으로 보시면 되는데 그랜저보다 더 저렴하죠. 이 정도 금액이면은, 그랜저 하이브리드도 좋지만 요 캠리, 도요타 캠리 차량 제가 적극 추천드립니다.